예. 저 차 기자가 다 주관했습니다. 이거는. 저는 따로 다닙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교회연합신문 차인태 기자입니다. 사실 이렇게 기자 간증을 듣는다는 거는 흔하지 않은 일입니다.
<laughs> 진짜 처음이야.
저는 처음 해보는 거고요.
저도 간증을 처음.
들으시는 분들도 처음일 거고, 저 처음일 거고, 우리 유병성 장로님 종로가 활동 많이 하시지만 처음 볼 겁니다. 이런 희귀한 장면 앞으로 못 보니까 처음 보시는 거니까 많이 보고 가세요.
기자가 간증하는 건 처음 들어봤어요.
사실은 왜 이런 간증이 없냐. 기자가 선교하는 일이 없습니다. 사실은 선교하는 기자 들어보신 적이 없을 거예요. 난 선교할 생각이 전혀 없었던 사람이에요. 앞으로 그런 거 할 거라고 나는 생각도 못했는데 하나님이 이 선교의 길로 이끄셨다는 거는 제가 반항할 수가 없더라고요.
음,
하지만 그 이끄신 뒤에 내가 받은 은혜가 너무 커가지고 사실은 이 간증을 박형서 선교사님께서 이전에 제가 학용품을 가지러 와서 부탁하셨을 때 제가 그 주에는 시간이 안 돼서 못했지만 반드시 하겠습니다라고 약속을 했어요.
음.
그렇게 해서 제가 필리핀 갔다 오자마자 연락을 드렸습니다. 제가 그 약속 지키겠습니다 하니까 이번 주 부탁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오게 됐어요. 사실 이 간증을 하려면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 기자에 대해서 먼저 말씀 좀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혹시 시간이 네, 조금만 제가 시간
얼마든지. 어.
제가 기자 생활을 처음 시작한 건 2008년도입니다. 지금 한 17년 됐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꽤 됐는데 그때 제가 수습 기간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한국교회 가장 큰 교단 중에 하나는 감리교에서 감독회장이라는 대장 자리를 놓고서 두 사람이 다투던 때가 있었습니다. 우리 신국 장로님 기억할 텐데 그때 제가 수습 기자로서 그 현장 취재를 간 거예요.
음, 음, 음,
치열하게 다툽니다. 여기가 대표회장 자리를 자주 가면 여기를 놓고서 명패를 양쪽에 들고 있어요. 오늘은 내가 들고 와서 딱 본 다음에 하나님 저를 대표회장 세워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를 드리고 다음날 저쪽 편에서 들어와서 명패를 탁 밀어내고 하나님 저를 감독회장 세워서 감사합니다. 그거를 내가 현장에서 본 거예요.
음,
사실 나는 내 수습기자였을 때 나는 믿음에 대해서도 사실 확실치 않았었어요. 왜냐하면 나는 어렸을 때부터 주일에 예배드리면 예배드리는 사람이었었고 저는 장로교, 감리교 뭐 이런 게 있는 줄 알았지 그 안에 세부적으로 합동교단이니 통합교단이니 백석교단 이런 게 있는 줄도 몰랐었어요.
음, 음,
사실은.
음.
저는 정말 그냥 저 역시 여러분들 혹은 주일학교 아이들이나 청년들 그 수준에서 들어가서 본 광경이 그랬습니다. 제가 그때 들었던 생각이 뭐였을까요? 여기 계신 분 다 목사님인데 이 목사님들 주일에 가서 성도들한테 뭐라고 설교할 걸까요? 성도들한테 싸우지 말라고 할 텐데 이분들 여기서 너무 잘 싸우는 거예요. 정말 잘 싸우더라고요. 난 목사님들이 그렇게 잘 싸우는지 몰랐어요. 욕도 정말 잘하세요.
기대죠.
그 놀라운 광경을 본 다음에 내가 느낀 감정은 기자로서가 아니라 내가 평소 느꼈던 평신도로서의 의문이었었던 거야.
어,
저분들은 교회 가서 어떻게 설교를 하실까?
어, 어,
하지만 참 안타깝게도 제가 그 순간에 내 주변 동료 기자들, 내 동기 기자들, 관둔 기자들 사실 많았어요.
음,
너무 충격을 받아서.
어, 어,
근데 반대로 저는 거기에서 버텨냈어요.
음,
근데 버텨낸 내 결과 내가 어떻게 됐을까요? 내성이 생겼습니다.
음,
그 어떤 걸 봐도 별로 괜찮아요. 목사님들이 그러시는 모습 너무 자주 봐, 이제는 사실은. 그러니까 어느 순간은 그 내성을 넘어서서 나도 그 틈에서 그걸 즐기고 있었어요. 분쟁이 일어나면 같이 가서 막 취재를 해. 그럼 누가 나쁜 말을 하면 나쁜 말 했다고 적고, 저쪽 가면 뭐 나쁜 거래요. 일부러 부각시켜 적고 자극적으로 적고 싶어해요. 그게 기자가 된 거야.
음,
사실 기자란 거는 여러분들 솔직히 말하면 기자들 기사 쓴 거 보지만 읽고 싶은 기사는 궁금해야 될 거잖아.
음,
근데 궁금한 기사가 뭐 별거 있습니까? 제목부터 굉장히 자극적으로 가면 궁금해지는 거예요. 근데 한국 교회는 사실은 굉장히 많은 사건 사고가 있어요. 너무 많아. 그래서 사실은 이 기사를 쓰는 데 있어서 이 기자의 사명이라고 하죠. 이 한국 교회를 정화한다. 정화해서 사람들에게 이 세상에 좋은 한국교회의 모습이 되도록 기독교의 본연의 모습을 찾도록 도와준다가 사실 기자의 역할인데, 이게 나는 이걸 정화한다고 하는데 사실 일각에서는 한국교회를 굉장히 비난하고 비하하고 이미지를 안 좋게 만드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사실 그걸 가지고 교계 내부에서 비판을 많이 했어요. 아, 기자님, 차 기자님, 좀 좋은 기사 써줘요. 그럼 저는 그래요. 좋은 일을 하세요. 그래요. 좋은 일을 하세요. 그래요. 내가 눈에 보는 한국교회 너무 안 좋았거든요. 너무 안 좋았거든. 비판할 건 한가득이었는데 칭찬할 건 내 눈엔 보이지 않았었어요. 자, 그런 상태로 사실은 제 기자 생활이 어느 순간 정말 그 안에 스며들었던 거죠. 고여 있었던 거죠. 사실 제가 필리핀을 처음 만난 건 아니었어요, 여기를. 전 그전에도 필리핀은 아시겠지만, 도심, 그러니까 이 지역, 제가 이번에 간 우리가 바세코 말고도 도시 빈민 지역이 굉장히 많아요. 톤도라든가 파에타스라든가 많아요. 저는 그전에 사실 그 다른 지역을 취재로 갔었어요. 근데 느끼는 감정이 많이 없었어요, 사실은. 그때 거기도 제가 좀 지금도 선교비 지원을 하고 있는데 취재로 갔을 때는 취재였을 뿐이었어요, 사실 나한테. 아무 게 없었어. 남는 게, 아, 그냥 여기 참 안타깝구나. 여기 선교사님 열심히 하구나. 왜냐면 머릿속에 사진을 어떻게 찍을지, 어떤 장면을 연출할지, 그리고 이 기사는 어떻게 좀 낼지 그거에 대한 관심이 컸거든. 근데 돌아왔다가 그 이후에 몇 년이 지나서 제가 한 지금도 한 6년 전, 5년, 6년 전 될 것 같아요. 우연한 기회에 제가 필리핀을 여행을 가게 됐어요. 여행을 가게 됐는데 거기에서 저희 함께 해준 그 선교사님이 마지막 날에 본인이 섬기는 선교지 한 번만 들어갔다 나오자 들어간 데가 바로 거기였던 거예요.
음,
근데 취재로 온 게 아니었잖아요. 그게 가족들하고 우리 아이들 둘하고 집사람하고 넷이 같이 갔는데 보이는 장면이 사실 나한테는 낯선 장면은 아니었어요. 취재로 갔던 그런 빈민 지역이었으니까. 근데 그날따라 유독 나한테 눈물이 너무 하염없이 쏟아지는 거예요.
음.
와, 이게 내가 하나님이 나한테 뭘 베푸시려는지. 사실 하나님한테는 고백도 안 했어, 평소에.
음.
내가 평소에 사실 제일 싫은 말이 이런 거였어.
음.
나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너무 가식적으로 보였어.
음.
아니, 뻔히 내가 머릿속으로 계산해서 내가 했는데 입으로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라는 말이 너무 가식적으로 보여서 한 번도 나는 신앙생활하면서 그런 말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근데 그때 딱 그 선교지를 만나고 나온 다음에 내 머릿속에서 계속 거기가 맴도는 거예요. 그냥 맴돌아. 그 아이들이 맴돌고 그 선교지가 맴돌고. 그래서 집사람한테 우리 다시 가자.
음.
그렇게 해서 사실 가족 선교라는 게 흔치 않잖아요. 연말마다 집사람하고 우리 가족들하고 그 지역을 섬기겠다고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음.
우리끼리 비용을 마련해가지고요. 연축도 모아가지고 아이들한테 크리스마스 행사를 해주기 들어갔어요. 아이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필리핀 아이들 보면은 이미 아이들, 여자애들이 생리가 끝나면은 아이를 안고 다녀요.
음.
아빠는 누군지 몰라요. 그러니까 빈민 지역일수록 교육을 못 받아 애들이. 그러니까 교육을 못 받으면 그만큼 성에 대한 지식 역시 전무해요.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그런 부분에서 너무 쉽게 노출이 돼서 이미 막 16, 17살 된 애들이 그날 신국장님 보셨을 거예요. 그 음식을 받으러 왔는데 빈민이니까 음식을 이제 거지 친구들이랑 받으러 오죠. 음식을 하나 갖고 왔는데 배는 이만큼 또 불러 있어요. 한 16밖에 안 돼요.
음.
거기가 그런 지역이에요.
음.
선교사님이 저희가 근데 필리핀 바세코라는 지역인데 처음 여기 들어갔을 때 그냥 말 그대로 우리 상암 쓰레기장 있잖아요. 그 쓰레기장 그 위에서 전도를 시작을 하셨던 거예요.
음.
아무것도 없던 지역에서 그냥 돗자리도 없었어요.
음.
그냥 빵 10개 들고 가서 쓰레기 위에 딱 섰어요. 그리고 찬양 부르고 예배 드리셨어요. 이 빵은 뭐냐? 아이들 모이라고 처음에.
<laughs>
음.
그렇게 시작을 한 거예요. 근데 거기에서 선교사님 한계를 느낀 게 뭐냐면 복음을 전해야 됐는데 복음을 전하려면 성경을 읽어야 돼.
음.
성경을 읽어야 되는데 아이들이 글을 읽을 줄 몰라요.
음.
교육을 받아본 적이 없으니까.
그렇지.
그렇죠. 그러니까 선교사님이 여기에서 뿌리를 내리면서 선교를 해야겠다고 맘먹었을 때 여기에서 택한 게 바로 교육이었습니다. 교육. 그게 유치원의 시작이었어요. 왜? 성경을 읽게 하려고.
음.
이 유치원은 빡세요. 엄청나게 힘들어요. 그러니까 그 마을에서 이 유치원 들어가려는 경쟁이 너무 심해요. 성도가 돼야 돼. 그러니까 조건을 4개로 했어요. 성도가 기본적으로 돼야 돼.
음.
성도가 돼야 된 다음에 그 다음에 첫째를 보내면 둘째를 못 보냅니다. 아이들이 많은데 왜? 순번이 많아서.
음.
근데 여기 하나 더 못합니다.
부모님이 주일 예배를 1년에 3번 빠지면 무조건 그 아이는 탈락입니다. 내가 그랬어. 아이들한테 너무 잔인한 거 아니에요? 그 부모님이 그렇게 빠졌다고 해서 아이까지 자르면 아이 유치원 얼마나 좋아할 텐데. 그러니까 딱 그 선교사님 나한테 그러더라고. 국장님, 저는 여기에 선교하러 온 선교사지 복지가가 아니에요. 전 선교하러 왔습니다. 내가 하는 복지, 내가 하는 유치원, 교육 모두가 다 선교를 위해서고 복음 전하기 위해서입니다. 난 그 한마디가 아, 그렇구나. 내가 뭔가 착각하고 있구나. 선교와 봉사를 착각하고 있었고 섬김과 나눔의 개념을 착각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나는 이 선교에 대해서 내가 여기에 대체 하나님 부른 이유를 찾게 된 거예요. 매년 들어갔어요, 사실. 그 뒤로. 가족들하고 매년 연말에 가고 저는 중간에도 들어가요. 피딩 사업을 하러 음식 나눔을 하러 아이들 한 번이라도 더 보려고 들어가게 된 거예요. 그러다가 한 3년 전쯤에 우연한 기회로, 그러니까 선교는 참 재밌어요. 하나님은 재밌어. 우리 유장로님, 제가 유장로님 저기 참 그 종로에서 많이 뵀는데 종로 5란 지역은 우리나라 정치권으로 따지면 여의도 같은 곳이에요. 기독교의 여의도 같은 곳이 바로 종로 5가인데 그곳에 가면 별의별 사람들, 별의별 단체 많습니다. 근데 그곳에서 내가 만난 건 아까 그랬잖아요. 아까 말씀드렸던 게 나는 계속 교회의 이런 나쁜 면만 보였다. 근데 선교를 하게 되니까 좋은 사람들이 자꾸 내 눈에 보이더라고요. 자꾸 그런 쪽으로 나를 연결짓고 하나님이 그쪽으로 해주더라고요. 생각지도 않게 의료선교팀을 하나님이 붙여주셨어요, 저한테. 그 마을은 마을이 생긴 지가 지금 한 수십 년이 됐는데 단 한 번도 의사가 찾아온 적이 없던 마을이었습니다. 마을 입구에 보건소가 생겼어요, 몇 년 전에. 근데 보건소는 멋있게 지어놨어. 왜? 정치인들이 딱 해서 멋있게 입구에. 근데 더러운 지역에 안 오겠다고 의사가 오질 않아서 그 보건소는 텅 빈 건물로 비어 있어요. 그 의료선교팀을 보내드려서 그 의료선교를 진행을 했어요. 벌떼처럼 모였죠. 말 그대로 벌떼처럼 모여서 하고 왔는데 그거를 너무 나는 감동을 받았어요. 감동을 받은 다음에 그 해에 제가 의료선교팀이 한 8월에 10월에 들어가고 제가 12월에 다시 들어갑니다. 의료선교에 감동이 있는데 하나님 나한테 뭔가 또 주시는 그게 뭐냐면 제가 머물던 호텔이 마닐라 호텔이라는 그 마닐라 그 필리핀 지역의 한마디로 우리나라 따지면 신라 호텔 같은 곳이야. 국빈들이 오는 곳이야. 그러니까 화려한 호텔은 아닌데요. 굉장히 권위 있는 호텔이었어요. 로비를 딱 들어가면 입구에 딱 보이는 게 바이올린, 피아노, 첼로.
오케스트라단이 보이는 거야. 너무 멋있는 연주를 해줘요. 근데 그 마닐라 호텔과 내가 섬기는 선교지는 고작 차로 10분 거리입니다. 근데 이 엄청난 화려한 음악, 크리스마스 더 화려할 거 아닙니까? 근데 10분 거리 그 마을 아이들은 이거를 단 한 번도 본 적도 없고 들어보지도 못한 음악이에요. 난 이 괴리가 너무, 너무 충격이었던 거예요. 그때 생각하니까. 이 마을 아이들은 이 마을 밖으로 나오지 못합니다. 코로나 때는 아예 마을 들어가는 입구가 딱 이 교회 공간만한 이 통로 하나였는데 여기를 막아버렸어요. 아예 아무도 못 나오도록. 그래서 이 아이들한테 이걸 보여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그 생각을 막연하게 하고 있었던 때 신국장님과 하루는 밥을 먹는데 신국장님이 모시고 나온 분이 소프라노 김혜영 선생님이었어요. 그분하고 의료 선교 얘기를 막 나누다가 내가 그냥 던졌어요. 선생님, 그러지 말고 선생님도 재능 기부 한번 하시죠. 어떻게 하면 돼요? 그러니까 같이 가서 한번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노래 한번 불러주세요. 왜냐면 난 그 호텔에서 장면이 떠오르니까 했으면 좋겠는 거야. 그 선생님이 너무 흔쾌하게 저 얼마든지 할게요. 해서 둘이 계획한 게 뭐냐면 버스킹을 계획했습니다. 버스킹 가서 버스킹 공연. 그냥 교회에서 아이들을 위해서 가서 앉아가지고 그냥 찬양 소프란 그 성악으로 불러주시 그걸 기획했던 거예요. 너무 행복할 것 같아서. 근데 그게 점점 판이 커지고 있었어요. 바리톤이 들어오시고 피아노가 들어오고 바이올린이 들어오고 플라멩코 댄서가 들어오고 나중에 총연출까지 들어오셨어요. 근데 선교가 순탄치 않았습니다. 인원은 너무 풍성하게 대한민국 최고의 오케스트라단, 최고의 오페라단이 들어왔는데 순탄치가 않았어요. 처음에 그걸 기획하고 후원을 도맡고 추진했던 내 입장에서는 중간에 솔직히 말해서 미쳐버리겠더라고요. 정말. 일은 쳐놨고 사고는 쳐놨는데 되는 게 없었어요. 이거를 펀딩을 후원을 해주겠던 메인 후원자가 처음에 날아갔습니다. 그분 믿고 시작했는데 날아가 버렸어요. 어떡하지? 중간에 약속이 지켜지는 게 한 개도 없었어요. 내가 가장 속상했던 건 현지 선교 너무 피해를 보고 있었단 말이에요. 왜냐면 같이 약속을 해서 그걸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 내가 여기에서 약속을 못 지켜주고 있던 거예요. 모종의 이유들로 인해서. 내가 그때 어떤 걸 느꼈냐면요. 처음으로 선교를 하면서 좌절을 했던 것 같아요. 하나님, 이게 내 욕심이었습니까? 아니면은 하나님의 계획입니까? 단순히 내 욕심으로 시작한 정말 나의 오만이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정말 계획이 있었습니까를 자꾸 자문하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나의 오만이었다고 하면 나는 이 선교지에 너무 큰 피해를 주는 거고 이 아이들한테 피해를 주는 거고 또 한국에서 함께하기로 해준 분한테 피해를 주는 거였거든. 그것 때문에 가슴이 떨려오기 시작을 해요. 잠을 못 이뤘어요. 이게 내 오만이었으면 나는 평생 내가 정말 죽을 죄를 짓는 거다라는 생각에 정말 잠을 못 이루는 시간이 있었었어요. 그러다가 정말 우여곡절로 우여곡절로 정말 선교가 하나씩 채워지기 시작했었어요. 그 와중에 만난 게 사실 박형서 선교사님이에요.
신국장님이 정말 한 번 갔다 오셔가지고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야, 거기 가니까 학용품이 있더라. 학용품을 가져가라. 학용품은 거기에 세상에서 제일 필요한 거야. 유치원을 하면서 제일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학용품이에요. 왜? 필리핀은요. 필리핀은 무상교육이에요. 그 마을에도 입구 쪽에 가면 사실 학교가 있어요. 근데 이 마을 안쪽의 아이들은 여기 우리 교회가 있는 안쪽에 있는 교회를 거의 학교를 가지 못해요. 왜 못 가냐? 교육은 무상인데 학용품이 없어서 가지 못해요. 그런 곳에 학용품이 얼마나 귀하겠습니까? 학용품이 있다는 거야. 야, 잘 됐다. 왜? 여기 지금 선교가 지금 이렇게 다 막혀가지고 사실 신국장님한테도 제가 사실 그때까지도 제대로 고백을 못했지만 막 마음이 막 내가 막 이렇게 될 때였어요. 보니까 학용품이 이렇게 막 쌓여 있어요. 학용품을 막 주워 담기 시작해 차에 주워 담기 시작을 했어요. 차에 한가득 실었습니다. 한가득 싣고 왔는데 내가 마음의 위로가 되는 게 뭐냐면 하나님이 아, 내가 이게 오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획일 것 같다는 위로를 주시는 기분인 거예요. 그래도 조금 더 해보자, 조금 더 해보자. 왜? 하나님의 계획이 아니고서는 이런 좋으신 선교사님 붙여줄 리가 없잖아, 나한테. 내가 말했잖아. 선교를 하면 재밌다고 좋은 사람이 자꾸 생겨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 학용품 가져와서 정말 죽을 뻔했어요. 필리핀 보내보신 그 골드스타라는 업체에서 보내준 박스, 많은 박스가 있어요. 그거를 제가 몇 번 채워서 저도 보내봤는데 순전히 노트로만 채우다 보니까 이게 무게가 한 100kg가 나가요.
음.
정말 중간에 가다가 컨테이너에서 터졌어요, 박스가.
그렇죠. 어.
들지도 못해요. 사실은 들지도 못해요. 그거를 사실 저 신국장님 원망 많이 했어요. 이걸 괜히 소개시켜줘가지고 나 죽을 고생만 한 거야. 집사람하고 막 둘이. 근데 현지에 가서 그 터졌는데 단 한 개의 공책도 새어나오지 않았어요. 너무 신기하게.
음. 음.
그리고 그거를 선교사님이 받아 선교사님이 네 등분을 해서 교회로 날랐습니다.
음.
그리고 그 학용품을 유치원에 가서 그 선생님들하고 같이 딱 찍어서 보내주는데, 야, 여기에 있던 공책이 어느 순간 필리핀에 가 있는 거예요.
음.
여기 있던 게 필리핀에 가 있는 거예요. 여기 있던 우리 한국인의 마음이 내가 섬기던 필리핀 바세코 선교지에 가 있는 거예요.
음.
이거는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었죠. 그게 바로 그 사진을 본 게 이 선교 출발하기 바로 직전이었습니다. 그때 도착을 했거든요.
음. 음.
그렇게 두근두근 거리는 마음으로 선교에 출발을 하고 드디어 음악회 날이 된 거예요. 음악회 날이 돼서 난리도 아니었어요. 시장판이었어요. 아이들이 막 뛰어 한 1,000명 들어왔는데 아이들이 500명이야.
어.
한 두세 살. 원래 우리나라에서 오케스트라 공연하면 사실은 한 10살, 12살 이상 입장 못해요. 왜? 매너를 위해서. 공연 매너에서 입장 못하는데 애초에 우리 컨셉이 뭐냐면 우리 아이들의 꿈과 희망을 위해서였어요.
음.
아이들한테 꿈과 희망을 줘야 되니까 아이들을 입장시켜야 될 거 아니야. 들어왔는데 정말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우리 사회를 보셨던 손행주 선생님 중간에 막 방어 기도하셔서 제발 이 사태를 해결하게 해달라고. 왜냐면 찬양을 한 곡으로 하면 아이들이 10곡을 떠들어요. 방에서. 할 수가 없어.
어, 어, 어,
근데 놀라운 건 그 속에서 하나님이 은혜를 주세요.
음,
왜? 은혜를 주신다는 건 뭐냐면 아이들이 너무 떠드는데 그 와중에 초롱초롱 빗나가면서 처음부터 그걸 보는 분들이 있었어요. 심지어 거기가 무슬림 지역이거든요.
음, 음,
히잡을 쓰신 여인네가 와가지고 어메이징 그레이스를 불러요.
어,
말이 됩니까 이게?
음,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걸 했어요. 그리고 끝나고 난 다음에 아이들이 한 몸으로 박수를 치더라고요. 한 몸으로 박수를 치더라고요.
음, 음,
그건 뭐예요? 아이들이 듣고 있었다는 거야. 아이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거 달라요. 가만히 앉아서 집중을 하는 게 아니라 아이들은 자기가 원하는 방식대로 자기가 하고 싶은 방식대로 들었을 뿐이에요.
음,
우리가 그거를 우리 마음대로 앉아서 듣지 않았다고 판단했을 뿐이었던 거예요. 사실 거기 있던 사실 도구는 말도 안 됐어요. 우리나라 최고의 피아니스트가 친 피아노는 이런 피아노가 아니었어요. 우리 한국에서 보낸 정말 싸구려 입문용 전자피아노였어요.
음,
근데 다 극복했어요. 너무 놀랍게 극복했어요. 단 하나도 빠짐없이, 단 하나도 부족함 없이 했어요. 아까 신국장님 잠깐 얘기했지만 그 지역이 그 전주간임에도 선교사님 전화가 왔어요. 차 국장님 어떡하죠? 여기가 지금 비가 너무 심하게, 태풍에서 비가 너무 심하게 옵니다. 근데 비가 올 때 어떻게 오냐면 이런 지붕이, 거기는 위에 양철 지붕이에요. 체육관이.
음,
비가 오면 천둥이 쳐요.
음, 음,
아무 소리도 안 들린다는 거예요. 어떡하죠? 어떡하죠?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극복할 방법이 없는 거야. 기도밖에 방법이 없네. 기도밖에 방법이 없네.
음, 음.
하는데 정말 비가 내내 오고 오다가 우리가 온 리허설 하는 날 비가 안 오고 다음 날 공연하는 날 비가 안 오다가 공연이 딱 끝나고 끝마쳤습니다. 인사하는데 비가 팡 하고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laughs> 할렐루야.
그리고 우리가 마지막 오기 전 오는 날까지 왔습니다. 비가.
어, <laughs>
딱 정말 우리가 온 비행기 타는 순간까지 천둥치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어,
자, 그걸 가지고 우리 같이 가셨던 총연출 선생님께서 그걸 어떻게 표현을 했냐? 하나님이 자기의 존재를 보여주시려고 비를 붙잡고 계시다가 비를 놨다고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음, 음,
근데 그 말이 나한테 어떤 위로가 됐는지 아십니까?
음,
내가 이게 내 건지 내 건지 나의 오만이었는지 하나님의 계획이었는지 그때 내가 한참 착각하고 있고 한참 고민하고 한참 혼자 걱정하고 머리를 싸매고 있을 때 그 한마디가 하나님의 계획이었구나.
음,
하나님의 계획이 맞았구나라는 확신을 준 거예요. 내가 잘했구나. 나 이거 잘한 거 맞구나.
음,
정말 이 힘든 과정을 통했지만 잘한 거 맞구나. 근데 그 잘한 거 맞구나는 정말 내 인생에 있어서 이런 뿌듯함을 가져본 적이 없어요. 내가 아까 말했죠. 저는 단 한 번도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말을 해본 적이 없다고. 근데 그걸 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말을 한 2000번은 한 것 같아요.
어, <laughs>
한 2000번은 한 것 같아요. 왜냐면 하나님이 안 하시고는 할 수 없는 역사였어요.
어, 어허,
누가 필리핀 그 빈민마을에 와가지고 우리나라 최고의 오페라단을 데리고 올 생각을 해요.
어, 음,
최고의 피아니스트를 데려왔고 최고의 바이올리니스트를 다 데리고 왔어요. 플라멩코 댄서는 우리나라 원탑이에요. 견줄 사람이 없는 사람이었어요.
음,
그분들은 무대가 후스라면 원래 서지도 않는 분들이야. 근데 그분이 뭘 위해 다 그게 근데 이게 이 모든 조건 하나에 맞추는 게 뭔지 알아요?
음,
그분들은 세계에서 가장 최고의 무대 독일, 호주, 한국 세종문화 안 가리고 다 섰던 분들이기 때문에 그분들은 그런 거에 대한 미련이 없어요.
음, 음, 음,
하지만 그분들이 딱 하나 미련 갖는 건 바로 무대의 가치를 따졌던 분들인 거예요. 이 무대가 정말 가치가 있냐?
음.
더 이상 돈의 가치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가치가 있느냐를 따졌는데 그분들이 판단했을 때 그곳은 바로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가 너무나 충만한 가치가 있던 거예요.
아멘.
그 가치에 따라 거기에 서셨더라고요.
음,
가치에 의해서 최고의 공연을 주셨고 그분들 스스로 표현하길 단 평생에 잊지 못할 공연을 하고 나오셨어요. 자, 이게 뭐냐?
음,
이게 뭐냐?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평생 기자 생활을 하면서 내가 가진 게 너무 많았었어요. 10개, 20개를 갖고 있었어요. 근데 기자 생활할 때 내가 가지지 못한 한 개, 두 개 때문에 늘 거기에 목을 메고 있었어요. 저거 가져와야 되는데, 저거 내가, 밤에 잠이 안 와. 저걸 아침에 가져와야 돼가지고.
음,
근데 거기 계셨던 그 오페라단 그 선교사 그날 공연팀을 간증을 하시는데 세계 최고의 피아니스트는 입문용 우리 초등학생들도 안 치는 피아노를 치면서 너무나 은혜 받았다고 말고 너무나 행복했다고 말을 하고 이런 좋은 무대가 아니라 뚝딱뚝딱 못으로 지은 무대에 서셨던 분들이 너무나 행복했다고 말해요. 아이들이 막 뛰어다니고 난리도 아닌 공간에서 이게 들렸을까 싶은데 그분들이 눈물을 흘리면서 간증을 해요.
음, 음, 음,
이분들은 10개, 단 한 개도 없었던 곳에서 공연을 했는데 딱 그 가치 하나를 쥐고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음,
내가 잘못 살았구나. 하나님이 선교를 통해서 보여주려고 했던 거는 바로 그거였었던 거예요. 내가 가진 그 충만함, 내가 하나님의 은혜 하나만 갖고도 세상이 충분히 행복할 수 있고 너가 남들을 위해서 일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이번에 느꼈어요. 다시 한번. 아, 선교는 반드시 해야겠구나.
음,
내가 선교사님처럼 가서 하지 못해요. 근데 여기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야겠구나.
음,
그래서 이번에 정말 이 학용품 같은 이 아름다운 물품을 나눠주신 정말 이 마음이 하나님이 하실 수밖에 없는 일이란 거 더 기억하고서 앞으로 더 큰 일로 하나님과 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멘.
자, 기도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곳에 와서 한고은에 와서 하나님이 나눠주신 그 축복으로 하나님이 나눠주신 그 선교로 제가 간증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거 정말 감사드립니다.
음.
이곳에 있는 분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이렇게 나눠줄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거, 또 그 기회를 통해서 제가 더 큰 은혜를 받게 하신 거, 이 모두 하나님의 축복이고 하나님의 기회인 줄 믿습니다.
아멘.
한고은에 더 큰 축복 주시고 한고은을 통해 세계로 나가신 선교사님들한테 더 큰 담대함과 건강 허락하여 주시고 또 이곳에 오는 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더 큰 부유함으로 세상에 더 따뜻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이상입니다. 너무 잘해주셨어요.